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주의 전에 나와 찬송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날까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기도의 시간, 오늘도 사모하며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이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생활 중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이 날마다 더하여짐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아흔아홉 번째 레위기 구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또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모세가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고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그 그 고기와 아론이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그가 또 내장과 그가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그
아론이 백성을 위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레위기 구 장씩 제사장의 첫 제사 읽겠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이 끝난 제팔 일에 직분행하는 첫 제사를 지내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자신을 위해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 헌신하네. 속죄제 제물로는 흠 없는 송아지, 번제 제물로는 흠없는 숫양 골라 제물의 피를 제단에 뿌리는 아론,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은 불사르네. 아론이 백성 위에 제사 지낼 때 제사장 신분으로 중보자가 되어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를 규례대로 정성껏 드리네.
아론이 제사를 마친 후 두 팔 올려 백성을 축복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불길이 나와 번제물을 사르네. 레위기 구 장은 제사장의 첫 제사가 나옵니다. 제사장 취임한 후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첫 제사를 드리는 취임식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공식적으로 제사 직무를 임하기 전에 제사장은 자신을 위해 속죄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백성을 위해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모세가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영광이 나타날 것을 말씀합니다. 이렇게 레위기 구 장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아론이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을 합니다. 손을 들어 축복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시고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서 백성에게 축복을 하매 하나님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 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의 번제물들을 다 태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광경은 백성들에게 놀라운 광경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으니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드린 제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하늘의 기적과 이적으로 하늘의 불이 내려와 그 제물을 불살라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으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제사가 되고 제사의 근본 정신은 순종에 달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이것이 우리에겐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과 응답이 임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 예배의 삶을 사셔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시고 영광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아멘. 성경의 노래 레위기 구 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 우리 함께 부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내 말을 들어라. 죄사함을 받으려면 번제를 드려라. 주님의 거룩한 영광 너희는 볼 수 있으니 나 모세가 주의 말씀 전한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내 말을 들어라. 백성들이 가져오는 예물을 드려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기쁘게 찬양하여라. 나 모세가 주의 말씀 전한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내 말을 들어라. 백성들을 축복하는 영광의 순간에 주님이 계신 곳에서 거룩한 불길 나와서 제단 위에 바친 예물 태우네. 주 예수 말씀하시되 하신다. 성도들 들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서 마음과 뜻을 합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라 하신다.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드려지는 제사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이 제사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자에게 존귀함으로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셔서 우리를 영광된 삶, 존귀한 삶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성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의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하여지기를 원하셔서 제사의 이 본을 보여주십니다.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주시고요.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는 이제 아버지 하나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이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존귀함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하나님의 예배 정신이 주옵소서. 이 아침도 저희들의 예배 예배 드리는데 아버지 예수님의 받으시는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론과 그의 자녀들이 첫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아침도 감사하고 주여
그들이 이제 제사장으로 취임을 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사역의 모든 일으키는 성도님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저희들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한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할 때 여호와의 영광이 그곳에 임하고 여호와의 능력이 나타나 하늘의 불이 내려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또 아버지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에 받으시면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돌아오신 아버지 아니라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시고 주의 이름의 영광에서 이제 모두가 받아보시기를 감사하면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가 순종하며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존귀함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끌어 주시기를 주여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셔서 우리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은혜의 축복의 삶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사신 하나님, 신령과 진정을 깨어있는 기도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도 사역을 위해서 날마다 도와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복음을 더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희의 복음으로 반드시 저희들을 사역을 사용하여 주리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도 주님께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새로운 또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제사만 드리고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많은 어려움 겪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이 너무 다 주의 영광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주여.
아버지.